1991년 캡콤의 아케이드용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 나이츠 오브 더 라운드, 원탁의 기사들이 성배를 찾는 모험을 그린 작품으로 아서, 랜슬롯, 퍼시벌 3명의 기사가 주인공이다. 조작법은 단순해 보이지만 점프 공격, 스매시, 가드, 메가크러쉬 같은 다양한 기술이 존재했다. 공격과 레버 입력을 정확히 맞춰야 발동하는 시스템 덕분에 난이도가 높은 게임이었다. 또한 스테이지 곳곳에 큰 아이템을 파괴하면 점수와 회복량이 늘어나 유저들은 자연스럽게 함께 나눠 먹곤 했다. 레벨은 점수를 통해 올릴 수 있으며 최대 16레벨까지 존재했다. 레벨이 오를 때마다 무기와 갑옷이 강화되고 체력이 전부 회복된다. 캐릭터 외형도 변했는데 특히 퍼시벌은 레벨이 오를수록 갑옷이 줄고 머리카락까지 사라져 오히려 비주얼 인기가 떨어졌다. 세 캐릭터의 성능 차이는 뚜렷했다. 랜슬롯은 빠르고 리치가 긴 강배기를 가진 스피드형으로 가장 안정적이고 강력해 인기가 높았다. 아서는 밸런스형이지만 강배기 성능이 부족해 어중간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퍼시벌은 힘은 강했지만 사정거리가 짧고 조작 난이도가 높아 비인기 캐릭터였다. 결국 대부분의 유저들은 랜슬롯을 중심으로 플레이했고 아서와 퍼시벌은 보조적인 선택에 그쳤다. 나이츠 오브 더 라운드는 단순 액션을 넘어 전략과 성장의 재미가 돋보였던 추억 속 명작이다.